이게 저희 아빠예요. <laughs> 웃죠? 왜 웃을까요? 아니, 왜 본인이 웃고 있는 사진을 뭐 올릴까요? 왜 행복하지? 아니요, 안 살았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선생님은 지금 저한테 아빠가 불행하게 살았으면 좋겠냐고 물어보는 거잖아요. 아니요, 선생님. 저는요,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, 뭐 당장 오늘이어도 너무 좋고요. 혼자서 외롭고 고통스럽게 죽었으면 좋겠어요, 아빠가. 바랄 수는 있잖아요. 바라는 것도 안 돼요? 그건 왜 물어봤대?